지금 이거 사람이 너무 많아서 힘들 것 같다는 거야?
응.
몇 명인데?
열 명.
그럼 어떡해?
우리 다섯 개 칠하고.
우리 다섯 개 칠하고.
얘는 다섯 개 칠하고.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나무랑 이런 거 다 칠하고.
응. 그러면은 오늘하고 내일하고 내일 모레 나눠서 한다고?
응.
내일 다 한다며 아까는. 사람이 너무 많아 지금 이게 그림이?
응.
그렇긴 하네. 그래도 이거 혼자 다 해야지 스티커 줄걸?
그리고 우리는 이거 혼자 다 하거든.
뭐라고?
혼자 다 하거든, 그 다음에.
그렇지. 여태까지 혼자 해서 스티커 받았잖아. <clears throat> 조금 힘내. 할 수 있어? 그치? 화이팅해. 화이팅!
이렇게.
힘을 내봐. 화이팅!
화이팅.